TBC 클리닉 건강 365 오늘의 주치 참튼튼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정연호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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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튼튼병원에서 척추질환을 연구하고 치료하고 있는 정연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전 인류의 80%가 허리 통증을 겪는다고 합니다. 방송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우, 나도 허리 좀 아픈데 <laughs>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도대체 이 허리는 왜 아픈 건가요, 원장님?
네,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허리 통증은 포유류 중에서 유일한 인간의 직립보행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피하기 힘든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간은 주로 1세 정도부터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게 되고요. 일생 동안 직립보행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허리를 구성하는 척추뼈, 디스크, 관절, 인대 같은 것들이 지속적으로 하중을 받게 되고 그래서 흔히 말하는 퇴행성 변화, 뼈가 약해지고 디스크의 탄력을 잃고 근력이 줄어들게 되어서 허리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자동차를 오래 타면 타이어도 닳게 되고 엔진도 성능이 떨어지듯이 직립보행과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발생되는 질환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다가 허리 통증이 느껴졌어요. 그러면 이때 가장 흔한 그 디스크 탈출증부터 의심을 해보면 되는 걸까요?
네, 허리 통증 원인 중에서 많은 경우가 디스크가 원인 경우긴 합니다. 하지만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디스크 문제로 허리가 아픈 것은 아닙니다. 흔하게는 허리를 삐끗하거나 장시간 같은 자세를 취한 뒤에 허리 근육에 문제가 생겨서 허리가 아픈 경우가 아주 많고요. 그 외에도 허리 신경이 지나가는 신경관이 좁아져서 허리 다리의 통증을 일으키는 협착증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또 허리 근육이 약해져서 흔히 말해서 허리 꼬부랑병이라고 부르는 허리가 구부러지는 척추 후만증, 드물게는 척추뼈나 신경에 종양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허리 질환의 경우에 증상은 주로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아픈 정도로 비슷하게 나타나지만 그 원인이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진료와 검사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단순한 허리 통증이 아니라 야, 이럴 때는 정말 MRI 검사가 필요하다. 어떤 경우일까요, 원장님?
네, 통증이 생기고 나서 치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주 이상 통증이 지속되거나 악화되는 경우에, 또 처음에는 허리 통증만 있다가 점차 다리가 아파지는 방사통으로 진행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디스크의 전형적인 증상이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MRI 검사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물론 아픈 기간이 수주 이상 길지는 않더라도 움직이지 못할 정도의 극심한 통증이 있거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마비 증상, 대소변을 보기 힘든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각적인 MRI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MRI 검사는 자기 공명 영상이라고 부르는데요. 방사선 노출 같은 부작용도 없고 바늘로 찌르거나 상처를 주는 침습적 검사도 아니기 때문에 검사를 해보는 자체는 별다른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하시다면 MRI 검사를 통해서 왜 아픈지, 내 허리 상태가 어떤지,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를 알고 치료하시는 것이 좋긴 합니다. 다만 비용이 비싼 고가의 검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하시고 시행하시고 무분별한 검사는 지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 디스크 탈출증만큼 협착증을 겪는 어르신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이 두 질환 어떻게 다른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두 질환, 디스크랑 협착증이라는 질환이 가장 많이들 알고 계시고 이야기들 하신 질환인데요. 흔히 디스크라고 불리는 질환은 정식 명칭으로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허리뼈와 뼈 사이의 위치에서 충격을 줄여주는 쿠션 역할을 하는 추간판, 즉 디스크가 어떤 이유든지 간에 튀어나와서 신경을 압박해서 허리 통증이나 다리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반면에 협착증은 신경을 압박한다는 내용은 비슷하지만 단순 디스크만으로 신경이 압박되는 게 아니고요. 척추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세 가지 구조물, 앞쪽에 디스크가 튀어나오고 옆쪽에 후관절이 굵어지고 뒤쪽에 있는 황색 인대라는 놈이 두꺼워져서 신경을 압박해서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MRI 사진을 보시면 좌측편에 있는 사진은 디스크만 돌출되고 파열돼서 신경을 압박하는 전형적인 디스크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3, 4번을 보시면 앞쪽에 디스크도 튀어나와 있지만 뒤쪽에서 인대가 두꺼워져 있고 옆에 관절도 굵어져서 신경을 누르는 전형적인 협착증 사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두 질환의 경우에 결국에 신경이 압박된다는 점에서는 비슷한 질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생 연령이나 증상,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다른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정확한 감별 진단하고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네. 그렇다면 MRI 검사상 디스크 진단이 되었다면 반드시 치료를 해야 할까요? 사실 고령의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치료에도 별다른 진전이 없는 경우가 많고 또 이게 완치가 될까 이런 생각에 그냥 참고 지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근본적으로 허리 질환에 대한 치료는 암처럼 병변을 떼어내고 제거하는 치료가 아니라 증상을 완화시키고 일상생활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호전시키는 것이 목표인 치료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 논문에서 보면 허리가 전혀 아프지 않은 인구를 대상으로 MRI 검사를 해보면요, 약 60% 정도에서 디스크의 이상 소견이 발견되고 약 30%에서는 상당한 정도의 추간판 탈출이 관찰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아무 증상이 없고 검사상에만 나타나는 무증상 디스크가 상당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경우에 암처럼 무조건 디스크를 제거하는 치료나 수술을 해야 되느냐? 절대로 아닙니다. 척추치료는 통증을 조절하고 편안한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설사 MRI 검사상에서 어느 정도 심한 디스크나 신경 압박이 관찰되더라도 통증이 심하지 않고 일상적인 활동이 가능한 경우라면 무리하게 주사치료나 수술 등은 필요치 않고요. 일상의 생활 습관을 조절하고 운동 등을 통해서 잘 관리하시면 되는 질환입니다.
만약에 디스크가 뭐 말씀하신 대로 정말 심하더라도 운동 잘하고 그리고 관리를 잘하면 수술 없이 그러면 자연 치유가 될 수 있다고 봐도 될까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흔히 디스크의 자연 치유라고 이야기들 하시는데요. MRI상에서 디스크가 심하게 탈출돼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경우에도 증상이 심해지지 않게 적절한 치료를 하면서 더 악화되지 않게 잘 관리해주면 시간이 지나면서 디스크가 흡수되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MRI 사진을 보시면 이분은 42세 남자분 사진인데요. 처음 방문하실 때는 허리 통증과 다리로 가는 방사통이 아주 심해서 통증을 심하게 호소하시던 분이셔서 저희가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를 통해서 증상이 호전된 경우입니다. 이분이 4개월 있다가 MRI 사진을 새로 촬영한 사진이 오른쪽 사진입니다.
네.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심하게 탈출됐던 디스크가 흡수가 되고 디스크 때문에 압박돼서 좁아져 있던 신경이 다 펴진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이런 경우처럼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일상생활과 디스크 관리를 잘 병행하면 굳이 수술이 없이도 디스크가 나아지는 경우가 자주 있기 때문에 디스크가 한번 생기면 평생 고생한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또 어르신들 말씀 들어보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나도 디스크 탈출증, 친구도 디스크 탈출증 진단을 받았는데 친구는 약만 먹어도 안 아프다.
음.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아프냐 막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이게 같은 질환인데도 통증이 사람마다 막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요?
네, 물론 다를 수 있습니다. 진단은 똑같이 디스크로 진단을 받더라도 디스크의 돌출된 정도나 돌출된 위치, 신경 압박의 정도에 따라서 증상은 천차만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또 MRI 사진상에서 거의 비슷한 위치에 비슷한 크기의 디스크 탈출이 있더라도 개개인의 허리 건강과 통증에 얼마나 예민하냐의 차이, 그리고 직업적인 차이, 생활 습관 등의 차이에 의해서 아주 심한 증상을 가지는 경우부터 약간 불편하지만 일상생활에 무리가 없는 경우 등 실제로 치료를 적용하는 데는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차이로 인해서 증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진단이 같은데 왜 나만 더 아픈가라는 자책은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진단이 같을 뿐 실제의 증상과 그에 따른 치료는 다 다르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이 디스크 탈출증 진단을 받고 여러 병원을 환자들이 좀 찾을 수 있잖아요. 어떤 곳에서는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주사나 비수술적 치료를 받으면 된다고 얘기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이런 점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많이 물어보고 여러 가지 매체를 참고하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허리 질환의 치료 방법에 있어서 옳고 그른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경우에 어울리는 말은 한쪽이 옳다고 해서 다른 쪽이 틀린 것은 아니다라는 말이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을 하자는 의견이 맞다고 해서 일단 수술 말고 비수술적 치료를 해보자는 말이 틀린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같은 병명이라도 통증의 정도나 신경압박의 정도에 따라서 작게는 물리치료나 약복용 정도로도 호전을 볼 수 있고 크게는 수술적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해서 허리질환의 치료법을 결정할 때는 정확한 검사와 진료를 통해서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디스크 탈출증이나 협착 같은 질환이 있을 때 이제 최후의 보루는 사실 수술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만약에 환자 입장에서 수술을 받게 된다면 가장 적절한 시기는 언제일까요, 원장님?
네, 물론 대체적으로 수술은 가장 마지막 방법이고 일단은 비수술적 치료를 해본 뒤에 호전 정도를 봐서 수술을 시행하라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다만 다리의 마비 증상이 지속되거나 대소변 장애가 동반되는 경우에는 즉각적인 수술이 필요하고요. 6주에서 8주, 약 2개월 정도의 비수술적 치료 후에도 증상이 지속될 때는 수술을 고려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수술 시기와 결정 방법입니다. 근데 실제로 환자분에 따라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case by case, 개개인적으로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비 증상까지는 없는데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에 치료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 제가 본 환자 중에서 아주 심한 디스크로 진단받고 물리치료, 약, 진통제 주사로 전혀 해결이 안 되고 흔히 말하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신경차단술을 수차례 시행받았는데도 며칠 동안 밤에 잠을 전혀 못 잘 정도로 통증이 심하고 누워서 대소변을 해결해야 되는 정도의 통증이 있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개인적으로 과연 이 환자를 위해서 수술은 안 하는 것이 좋으니까 마비가 오거나 두 달까지는 무조건 참고 견디라고 하는 것이 맞을지, 아니면 빨리 수술을 해서 통증을 호전시키고 일상에 빨리 복귀하는 것이 맞는 판단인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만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 수술의 결정도 단순 병명이나 통증의 기간으로 단순히 결정하지 말고요. 환자분 각각의 증상 정도에 따라서 신중하게 결정돼야 된다고 봅니다.
네. 허리를 수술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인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수술을 하고 나서 정말 통증이 아예 없어진다, 완전히 낫는다 라고 한다면 수술할 마음이 생길 것 같거든요, 원장님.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모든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것이 힘든 수술을 받고 나면 하나도 안 아프고 재발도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수술을 하셔도 100점이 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수술은 기본적으로 정상 조직, 허리의 근육이나 인대, 관절 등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허리 근육이 약해지거나 허리에 불편한 느낌이 남을 수 있습니다. 또 수술 전에 신경이 심하게 손상된 경우에는 수술이 아무리 잘 되어도 신경 회복이 불완전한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리에 저린 느낌이나 하지의 감각이 떨어지는 느낌 같은 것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술을 결정할 때는 무조건 100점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어느 정도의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얻을 수 있는 이익이 훨씬 많은 경우에 한해서 수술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다는 생각입니다.
네. 주변에 보면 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어르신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분들이 굉장히 좀 아프다 싶으면은 뼈 주사 맞으러 간다라고 병원을 찾는데 이름은 좀 무섭습니다만 이 뼈 주사라는 게 어떤 치료를 말하는 건가요?
네, 흔히 신경주사라고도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실제로 뼈에 맞는 주사는 아니고요. <laughs> 정확하게는 신경차단술이라고 불리는 주사치료입니다. 주로 염증이 발생된 신경에 주사를 이용해서 스테로이드와 진통제를 주입해서 염증과 신경 부종을 가라앉힘으로써 통증을 치료하는 간단한 치료 방법입니다. 이 신경차단술만으로도 많은 효과를 보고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라면 당연히 수술 같은 더 이상의 치료는 필요가 없으며 잘 관리하시면 됩니다. 다만 신경 압박이 아주 심하거나 신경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효과가 전혀 없을 수 있고 장기간 사용하기에는 스테로이드 사용의 부작용 등으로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환자분의 상태와 나이, 증상 정도를 정확히 파악해서 적절하게 사용하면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원장님, 제가 알기로는 신경 차단술도 있지만 이거 들어보셨어요?
뭐요?
신경 성형술. 예, 성형이란 말이 붙더라고요.
성형술? 우와.
이 두 개는 어떻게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신경성형술이라는 시술은 쉽게 말씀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신경주사, 신경차단술하고요. 수술의 가운데 정도의 자리를 차지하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가장 많이 행해지는 시술 중에 신경성형술이라는 시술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설명드려보면 주사 바늘을 통해서 카테타라는 얇은 관을 C-arm이라는 실시간 촬영 영상을 보면서 병변을 치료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단순한 신경주사보다 더 정확한 병변 위치에 접근할 수 있고요. 물리적으로 유착을 제거할 수 있고 화학적 염증 제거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또 시술 중에 정상 조직의 손상이 거의 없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만 비용이 비싸고 병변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시술로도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신경차단술만으로 호전이 없어서 수술을 고려했던 많은 환자분들이 시술을 하고 수술 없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경우에 정확히 시술이 된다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치료로 생각됩니다.
네. 지금 원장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더 궁금해지는 게 그렇다면 과연 디스크 탈출증 같은 허리 질환 치료는 어떤 치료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해야 될까요?
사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기도 하고 대답하기에 가장 어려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
가장 좋은 치료 한 가지만 결정해 주시오 하신다면 그런 치료는
예.
뭔가요?
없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각 치료마다 일장일단이 있고 세상에 무조건 득만 되는 치료는 없습니다. 어떤 치료든 간에 어느 정도의 손해를 보는 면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수술은 나쁘다, 아니면 무조건 수술해야 된다, 이런 치료를 하면 무조건 효과를 본다, 이런 식의 단정적인 의견은 잘못된 의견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 치료만을 고집하기보다는 정확하게 진단하고 통증의 정도와 개개인의 상황을 고려해서 그에 맞는 적합한 치료를 선택해야 되고요. 한번 치료를 선택했더라도 변해가는 통증 양상에 따라서 유연성 있게 치료 방법에 변화를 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수술을 하고 나면요. 기존에 하던 일이나 운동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떤 분들은 디스크 수술을 하고 나면은 운동하면 안 된다라고도 하던데 어떤 말이 맞나요?
네, 이 부분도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점인데요. 일괄적으로 일이나 운동을 하라 말아라, 어느 정도까지 하라 라고 단정짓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단순하게 수술했는 부위의 안정이나 재발 가능성을 줄이는 것만 생각하면 절대 무리하지 말고 힘든 일도 그만두라고 설명드리는 편이 의사로서는 편할지도 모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진료 초기에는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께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무조건 조심하라고 많은 주의를 주었습니다.
네.
하지만 많은 환자를 보고 치료하면서 이런 생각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척추치료의 목적이 질환의 완치나 영원히 다시 아파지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생활로의 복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수술 후에 디스크 재발이나 다시 통증이 생길 것을 너무 걱정해서 몸을 너무 아낀다면 다른 근골격계의 약화가 올 수 있고 심폐기능도 약화될 수 있고 일상의 생활에 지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씩 여건에 맞게 운동이나 생업을 병행하시라고 합니다.
물론 직업의 종류나 병의 정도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운동 강도가 정해지지만 이런 경우 제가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 요령껏 하세요 합니다.
<laughs> 요령껏.
내 몸이 느끼는 통증이나 운동이나 일을 할 때 내 몸이 느끼는 반응은 누구보다도 본인이 잘 느낍니다.
네.
그래서 일이나 운동을 할 때 내 몸이 말하는 대로 통증이 심해지거나 불편함이 심해진다면 그 강도를 좀 줄이고, 활동을 좀 많이 해도 큰 불편함이 없는 상태라면 조금씩 활동량을 늘리라고 설명드립니다. 요령껏 하세요 하는 말이 아주 막연한 말 같지만 환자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단어인 것 같습니다.
어허.
사실 척추라는 게 우리가 평생 쓸 수밖에 없는 곳이기 때문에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세월을 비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100세 시대를 맞아 척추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대부분의 질환이 그러하듯이 척추 질환도 대개 나이가 들면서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허리에 통증이 생길 때 생기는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벌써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아픈가? 또는 나는 아직 젊은데 이렇게 허리가 아파서 앞으로 어떻게 살지? 등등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위축된 생활을 하시는 것은 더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직립보행을 하면서 손을 쓰고 만물의 영장이 된 것에 대한 반대급부로 발생하는 통증이 허리 통증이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약화 과정에서 생기는 증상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만 통증이 심하고 지속적인 경우에는 원래 아픈 거니까 진통제 먹고 그냥 지내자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생활하시면 점점 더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진단과 치료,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자동차로 예를 들자면 자동차를 오래 타면 당연히 성능이 떨어지고 여러 장치가 낡아지게 됩니다. 이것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평소에 급가속이나 급제동 같은 운전 습관을 고치고 엔진오일 같은 소모성 부품을 잘 교체해주고 관리를 잘 해준 차와 그냥 방치하고 타고 다니는 차는 틀림없이 그 수명과 성능에 차이가 있게 됩니다. 우리 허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딱 맞는 표현이네요, 원장님. 우리 자동차만 하더라도 잘 조이고 기름칠하고 또 소모품 잘 갈면 연식 대비 오래 가듯이 <laughs> 우리 인체의 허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환자 의료진 모두가 좀 치료에 전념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모든 질환이 그렇지만 특히 허리의 병은 환자와 치료자, 즉 의사와의 2인 삼각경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약 처방이나 주사, 수술은 의사가 다 해드릴 수 있지만 그런 처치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환자분의 평소의 생활습관 조절이나 허리에 무리를 주지 않는 적절한 운동입니다. 반드시 환자분의 노력과 관심이 필요하고요. 아무리 수술이 잘 되고 치료가 잘 되어도 지속적인 관리와 관심이 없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100세 시대를 맞아서 20대만큼은 아니더라도 가고 싶은 곳을 걸어갈 수 있고 친구들이랑 여행도 다닐 수 있는 건강한 허리를 위해서 조금만 더 신경 쓰고 잘 관리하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사실 내 건강을 책임지는 건요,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입니다. 본인 건강 스스로 잘 챙기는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올해는 허리 건강을 위해서 좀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간 도움 말씀에 신경외과 전문의 정연호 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철원 씨, 이은 씨도 수고했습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저는 이번 주 방송을 끝으로 TBC 클리닉 건강 365와는 인사를 나누게 됐습니다. 그동안 오래 진행해 온 만큼 아쉬움이 큰데요. 앞으로도 TBC 클리닉 건강 365 많은 시청과 성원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작은 불빛이 너에게 와닿길 바래. 이 작은 풀잎이 너와 눈 마주치길 바래.